어린이용 교재, 어린이용 스티커지, 플라스틱 고리 두 개, 필기도구를 준비해주세요. 어린이용 교재를 뜯어 번호 순서대로 플라스틱 고리에 끼워둡니다. 말씀 마당에서 사용할 부활 이야기책을 만들어 봅니다. 제목, 말풍선, 십자가 스티커를 각각 떼어 그림 일, 그림 오, 그림 팔에 붙입니다. 그림 일에 교사의 이름을 적고 그림을 번호 순서대로 플라스틱 고리에 끼워둡니다. 부활 이야기 책을 보여주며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야기하기로 하며 어린이용 교재와 스티커지를 나누어 줍니다. 그림 팔을 살펴본 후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십자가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합니다. 그림 오를 살펴본 후 천사가 한 말을 말풍선 스티커를 붙여 완성합니다. 그림 일을 보여주며 이 책의 제목은 무엇일지 이야기를 나눕니다. 제목 스티커를 붙여 부활 이야기책을 완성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는지 물은 후 빈칸에 이름을 적게 합니다. 이름을 넣어 함께 외쳐봅니다. 김예빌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요. 예수님의 부활을 모르는 사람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부활 이야기책으로 예수님을 전해주기로 하며 마무리합니다.